효녀심청. 품 안의 아기가 자지러질 듯 울었습니다. 울지 마라, 청아. 조금만 참거라, 아가야. 앞을 못 보는 심봉사가 아기를 안고 더듬더듬 걸었어요. 불쌍해라. 배가 고픈 모양이네. 어서 이리 주세요. 마을 아주머니가 청이를 받아 젖을 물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갓난아기 청이는 이렇게 동냥젖으로 하루하루를 지냈어요.
아버지께 드릴 밥 좀 주세요.
어린 청이는 밥을 얻으러 다녔습니다. 너도 배고프지? 너부터 뭘 좀 먹거라.
전 괜찮아요. 나중에 아버지랑 같이 먹을게요.
청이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아버지부터 먼저 드렸어요. 어린 것이 착하기도 하지. 마을 사람들은 청이를 칭찬하며 밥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머니.
청이는 바가지에 밥을 담아 종종 걸음치며 집으로 갔어요.
어서 아버지께 갖다 드려야지.
소녀가 된 청이는 마을 사람들의 일을 거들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부엌일도 돕고 심부름도 하고 밭에 나가 김도 맸어요. 참 기특하기도 하지. 청아, 쉬어가며 일하거라. 마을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착한 청이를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품삯으로 밥과 반찬을 듬뿍 주었지요. 청이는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를 위해 서둘러 밥상을 차렸어요. 어느덧 청이는 자라 처녀가 되었습니다. 청이에 대한 소문은 곳곳으로 퍼져나갔어요. 하루는 이웃마을 정승 부인이 청이를 불렀어요. 내 수양딸이 되어 우리 집에서 편하게 살지 않겠니?
말씀은 감사하오나 눈먼 아버지 곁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정승 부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아쉬워했어요. 참으로 효성이 지극하구나. 어려운 일이 있거든 언제든지 내게 말하렴. 착한 너를 돕고 싶구나. 정승 부인은 청이의 손을 꼭 잡았어요. 한편 심봉사가 청이를 마중하러 길을 나섰습니다.
정승댁에 간다더니 왜 이리 늦는 걸까?
지팡이를 짚고 더듬거리던 심봉사는 그만 개울에 풍덩 빠졌어요.
어프, 어프, 아이고 사람 살려!
다행히도 지나가던 스님이 심봉사를 구해주었어요.
부처님께 공양미 300석을 바치면 눈을 뜰 텐데. 그게 정말이요? 네, 공양미 300석을 바치겠소.
심봉사는 눈을 뜨고 싶은 생각에 덜컥 약속을 하고 말았어요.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하다니. 이 일을 어쩌나.
집으로 돌아온 심봉사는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었습니다. 청이가 상을 올리며 말했어요. 아버지, 정승 부인이 맛있는 음식을 싸주셨어요. 좀 드셔요.
생각이 없구나 얘야.
심봉사는 숟가락도 들지 않고 한숨만 쉬었어요. 아버지, 무슨 일 있으세요? 심봉사는 낮에 있었던 일을 청이에게 털어놓았어요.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드릴 방법이 없을까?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뱃사람들이 용왕님께 제물로 바칠 처녀를 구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아, 하늘이 나를 돕는구나. 청이는 곧장 뱃사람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러고는 공양미 300석에 자신을 사달라고 부탁했어요.
안 못 보는 아버지를 위해 제물이 되겠다고?
뱃사람들은 청이의 효성에 감탄했어요.
아버지, 기뻐하세요. 정승 부인이 저에게 공양미 300석을 주신대요. 집에 돌아온 청이는 아버지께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런 고마울 때가.
청이는 아버지 몰래 눈물을 훔쳤어요. 착한 청이는 아버지가 쓰실 것들을 챙겼어요. 보름날이 되자 뱃사람들이 청이를 데리러 왔습니다.
뭐라고? 내 딸 청이를 사간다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된다, 청아. 내 딸아, 가지 마라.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심봉사는 땅을 치며 흐느꼈어요. 마을 사람들도 모두 나와 청이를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청이를 태운 배는 파도가 거센 바다 한가운데로 나왔어요. 뱃사람들은 청이를 뱃머리에 세우고 제사를 지냈어요.
용왕님께 비나이다. 효녀 심청이를 제물로 바치옵니다. 제발 험한 뱃길에 저희들을 무사히 지켜주시고 장사도 잘 되게 해주소서.
제사가 끝나자 청이는 눈을 감고 두 손 모아 빌었습니다. 아버지, 부디 눈을 뜨시고 행복하게 사세요. 청이는 바다로 풍덩 뛰어내렸습니다. 아니, 여기가 어디지? 청이는 눈을 뜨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이제야 정신이 들었구나. 여기는 바닷속 용궁이니라. 효성이 갸륵하여 너를 다시 세상으로 보낼 것이다.
용왕님, 정말 고맙습니다. 용왕님은 커다란 연꽃에 청이를 태워 바다 위로 보냈습니다.
아니, 저렇게 큰 연꽃이 있다니.
지나가던 뱃사람들이 바다에 떠있는 연꽃을 보고 소리쳤어요. 뱃사람들은 그 연꽃을 신기하게 여겨 임금님께 바쳤어요.
임금님은 왕비를 잃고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신기한 연꽃을 받은 임금님은 무척 기뻐했지요. 그날 밤 연꽃 속에서 고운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더니 연꽃 속에서 아름다운 아가씨가 걸어 나왔어요. 아니, 아가씨는 누구시오? 소녀의 이름은 청이라 하옵니다. 청이는 임금님께 절을 한 뒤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대의 효성에 눈물이 나는구려. 용왕님께서 나를 위해 그대를 보내주신 모양이오. 임금님은 큰 잔치를 열고 청이를 왕비로 맞아들였어요. 청이는 기뻤지만 아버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웠어요. 걱정 마시오. 아버지를 뵐 수 있도록 맹인잔치를 열겠소. 잔치에 참석하려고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이 대궐로 몰려들었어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아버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왕비가 된 청이의 마음은 찢어질 것 같았어요. 잔치의 마지막 날, 드디어 초라한 모습의 심봉사가 나타났습니다. 혼자서 먼 길을 걸어오느라 늦은 것이었지요. 아버지, 제가 청이랍니다. 그동안 무사하셨군요. 청이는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울음을 터뜨렸지요.
내 딸 청이라고? 이게 꿈이냐 생시냐? 어디 보자.
그 순간 앞을 못 보던 심봉사의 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심봉사와 청이는 기뻐서 얼싸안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